이웃집 동물원.
여기 대장이 그쪽입니까? 사자가 아니고?
아, 배고파.
용건만 빨리 말씀하시죠. 그래요. 저번 편지를 받아봐서 알겠지만 나를 믿고 따라간다면 좋은 곳에 취직시켜줄 수 있어요. 이제 여기는 더 이상 지상 낙원이 아니잖아요.
아, 배고파.
봐봐요. 여기 저기 위험하고 다들 배고프고 지쳐 있어요. 내가 좋은 곳으로 취직시켜주겠어. 그럼 생각해보고 연락을 주세요.
세계의 동물원.
대장, 나 너무 배고파.
대장, 우리 다른 초원으로 이사 가야 하는 거 아니야? 여기도 사람들이 개발한다고 난리야. 더 이상 먹이도 없어. 일자리도 없고.
세계의 동물원?
동물원? 편하게 놀고 먹는 꿈의 직장 아니야.
밥도 많이 많이 준대. 정규직에 사 대 보험도 되겠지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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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난 무서운데.
진짜 괜찮겠어? 한번 결정하면 초원으로 다시 돌아오기 힘들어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우리도 도시로 가서 살아보자. 성공해 보자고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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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가자.